안녕하세요. 엑스챔스 테니스 마스터입니다. 이 주간의 US 오픈이 끝이 났습니다. 결승은 정말 대단했고요. 보는 내내 감탄을 자아내는 스트로크가 이어졌습니다. 어떻게 저런 걸 받아내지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세트 경기 특별히 더 명경기였죠. 이 세트만 백사 분을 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지 서로 아서 애쉬 스타디움에서 안방마냥 들어눕는 모습을 보니 애처롭기도 하고 또 하지만 랠리할 때 보면 힘들어서 못 뛰겠다는 모습은 또 없어서 얼마나 서로의 승부욕이 대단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번 US 오픈을 얘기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우승자 맞히기와 스코어 맞히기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US 오픈 조코비치가 우승했습니다. 엄청난 랠리 싸움과 지구력 싸움에서도 체력에서 힘든 기색은 분명히 보였지만 샷을 칠 때는 전혀 그런 거 없이 대단한 플레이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가장 많이 투표해주신 삼 대 일 조코비치의 승리를 마치 비웃기라도 하듯이 삼 대 영으로 바로 이겨버렸습니다. 메드베데프가 한 세트 정도는 딸 줄 알았는데 역시나 조코비치였습니다. 이번 우승으로 조코비치는 스물네 번째 그랜드슬램 타이틀을 따냈습니다. 호주 오픈 열 번, 프랑스 오픈 세 번, 윔블던 일곱 번, 그리고 US 오픈 네 번입니다. 남자 테니스계에서는 이제 명실상부 독보적인 그랜드슬램 타이틀 숫자이고요. 여자 테니스까지 합쳐도 마가렛 코트와 함께 동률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조코비치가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이천이십삼 년 지금 모든 그랜드슬램의 결승 올라갔습니다. 천하무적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조코비치라 상대방이 누구든 밤이든 낮이든 언제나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갑자기 뜻밖의 부상만 없다면 최소 호주 오픈 결승과 윔블던 결승 정도는 무조건 가지 않을까 싶고요. 롤랑가로스와 US 오픈도 솔직히 결승에 갈 수 있는 포스입니다. 단 다시 말씀드리지만 부상만 없다면 말이죠. 이런 상황이면 전세계 테니스에서 정말 스물다섯 번, 스물여섯 번 그랜드슬램 우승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거기에 ATP 연말 랭킹 일 위의 기록에도 여덟 번째 도전을 하고 있게 되는 거죠. 이 정도 포스면 무조건 여덟 번 연말 랭킹 일 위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투어 레벨 구십육 회 우승을 달성했고 한 해에 메이저 대회 삼 승을 네 번이나 달성했습니다. 이것도 역사적인 첫 선수고요. 이천십일 년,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심지어 십오 년, 이십일 년 그리고 이십삼 년은 모든 그랜드슬램을 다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일 세트 조코비치가 경기를 주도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세트에서 뭔가 달라졌죠. 마치 메드베데프가 벽치기 벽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조코비치는 정말 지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조코비치는 위기 때마다 서브 앤 발리로 경기의 실마리를 찾아갔습니다. 열한 번의 시도를 모두 성공했고요. 육 대 오에서 메드베데프가 세트 포인트를 잡기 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코비치는 발리로 이를 막아냈습니다. 이 세트는 그야말로 롱 랠리 소모전이었습니다. 삼 대 삼, 서른한 개의 샷 랠리 이후에 조코비치는 쓰러졌죠. 이런 모습 보기가 상당히 힘든데요. 조코비치가 으악 하면서 소리를 지을지언정 쓰러지는 모습은 찾기가 어려웠는데 한번 랠리를 시작하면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조코비치는 이 세트만 더블 폴트를 네 번이나 하면서 조금씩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조코비치가 버틸 수 있지만 계속되는 랠리, 조코비치의 체력 부담을 강화시키는 거였죠. 메드베데프는 그 작전을 정말 잘 사용했고 대강 이 세트부터는 먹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아홉 샷 이상의 랠리에서는 메드베데프가 이십육 대 십팔로 완승을 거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앞전 영상에서 일 세트를 주게 되면 절대 못 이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라 이거 이 세트 이런 형식으로 가져가면 조코비치 삼, 사 세트 모르겠는데 라는 생각을 잠시 하게 됐습니다. 조코비치가 어려워하는 모습과 힘들어하는 모습 등을 보면서 이 생각은 강해졌는데요. 조코비치는 전술적 선택일 수 있지만 체력을 세이브하기 위해서 보다 더 네트 대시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이는 오히려 결과적으로 삼 대 영으로 가는 지름길을 만들어냈습니다. 메드베데프가 만약 이 세트를 따냈다면 경기는 아모른직다, 아직 모른다였을 겁니다. 메드베데프는 인터뷰에서 그는 피곤해 보였다. 두 번째 세트에서 이기지 못한 것이 아쉽다. 내가 조코비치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었던 것처럼 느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결과로 인해서 조코비치, 알카라즈, 메드베데프는 니토 ATP 파이널 나갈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조코비치는 삼백구십 주 일 위를 하고 있는데요. 삼백구십일이 아니라 삼백구십 주입니다. 당분간 몇 주간은 계속 일 등일 걸로 예상하고요. 알카라즈와 차이가 좀 있고 남은 마스터즈를 다 우승한다고 해도 알카라즈가 조코비치만큼 올라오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번에 이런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궁금해졌습니다. 도대체 왜, why 조코비치는 이렇게 압도적인데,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압도적이었는데 무엇이 문제여서 그땐 졌을까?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셨겠죠? 일단 절대적으로 경기 시간이 달랐습니다. 당시 이천이십일 년 캘린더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러 가는 엄청난 조코비치였지만 당시에 삼 대 영으로 쉽게 이긴 건 딱 한 번뿐이었습니다. 루네와의 일 라운드부터 해서 니시코리, 브룩스비, 베라티니, 즈베레프, 심지어 즈베레프랑은 삼 대 이로 오 세트까지 가면서 이겼고요. 반면 메드베데프는 당시에 일 세트 하나만 주고 다 삼 대 빵으로 올라갔습니다. 상대 선수도 보면 가스케, 에반스, 오제 알리아심 등 어, 나머지 분들은 제가 잘 몰라서 언급까지 안 드린 겁니다. 이거 일단 상대 네임밸류 차이가 엄청 크죠. 이번에 조코비치가 꿀대진이라고 말씀 많이 주셨는데요. 당시에는 메드베데프가 꿀대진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조코비치가 결승에 올라오기까지 다섯 시간 삼십오 분 경기 시간이 메드베데프보다 길었습니다. 나이도 많은데 다섯 시간 삼십오 분을 더 경기를 했다는 거면 그랜드슬램 두 경기를 더한 거와 거의 비슷한 체력 소모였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보면 only calendar 그랜드슬램 부담감과 함께 정신적 부담감으로만 말하기에는 체력적으로도 너무 메드베데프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당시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오히려 조코비치는 라슬로 제레를 제외하면 모두 삼 대 영으로 올라왔고요. 마음적으로 부담도 적었습니다. 결승 오기까지 경기 시간은 열다섯 시간 이 분. 메드베데프도 삼 대 영은 있었지만 대진도 루블레프나 알카라즈와 경기도 있었고 열다섯 시간 삼십오 분으로 조코비치보다 경기를 조금 더 많이 했습니다. 사실 올라오기 위한 경기 시간 차이는 별로 없는 것으로 본다면 조코비치의 정신적 부담과 체력적 부담이 이천이십일 년과는 다르게 훨씬 많이 없어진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삼 년 수치 차이를 보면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일단 메드베데프의 에이스가 엄청 줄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에이스 여섯 개와 이십일 년에 열여섯 개는 많은 차이가 있죠. 물론 조코비치는 더블 폴트 여섯 개, 심지어 이 세트에는 네 개를 하는 등 정말 체력 난조를 보였습니다. 이 세트만 잡았다면 진짜 몰랐을 수 있습니다. 네트 포인트도 마흔네 번 도전에 서른일곱 개를 성공하는 등 높은 네트 포인트 성공률 보였고요. 브레이크 포인트도 잘 세이브를 했습니다. 반면 메드베데프는 브레이크 찬스도 적었는데 이를 성공한 건 단 한 번이었습니다. 이십일 년 메드베데프는 조코비치에게 철저하게 백핸드만을 공략했습니다. 당시 기록을 살펴보면 조코비치 포핸드 백핸드는 총 이백팔십삼 번 중에 백육십일 번을 백핸드를 쳤습니다. 메드베데프는 이백구십오 번 중에 백오십구 번을 백핸드를 쳤고요. 다르게 말하자면 조코비치가 백핸드를 칠 때 메드베데프는 포핸드로 공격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스트로크 위너의 수는 조코비치 포핸드 세 개, 백핸드 세 개로 총 여섯 개인데 반해 메드베데프는 스트로크의 위너가 포핸드 열한 개, 백핸드 다섯 개로 총 열여섯 개를 달성했습니다. 수치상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조코비치는 이백팔십삼 개 그라운드 스트로크 하면서 여섯 개 위너를 했지만 메드베데프는 이백구십오 개 중 열여섯 개를 위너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위너의 숫자와 비율이 훨씬 높죠. 네트 플레이로 모두 따라가기에는 조코비치의 포인트가 부족했습니다. 반대로 이십삼 년 메드베데프는 롱랠리 작전을 가지고 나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경기 시작 포인트부터 보면 열아홉 개의 샷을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서 또 스물세 개의 샷을 이어받죠. 메드베데프는 체력으로 한번 싸워보자 라는 걸로 간 것 같은데요.
이 작전은 일 세트에서는 조금 아쉬웠지만 이 세트부터는 먹히는 듯이 보였습니다. 실제적으로 아홉 개 이상의 샷에서는 조코비치보다 메드베데프의 포인트가 더 많았죠. 하지만 메드베데프의 문제는 샷을 길게 가져가지 못한 점수들에 있었습니다. 영 개에서 여덟 개 사이의 랠리에서는 조코비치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었거든요. 조코비치는 아흔두 개의 포인트를 가져간 반면에 메드베데프는 예순여덟 개의 포인트만 가져갔습니다. 메드베데프의 효과가 먹히려면 아홉 개 이상의 랠리를 더 많이 끌고 갔어야 되는데 그 전에 조코비치에게 먹히거나 아니면 본인이 에러를 한 거죠. 그리고 메드베데프는 놀랍게도 단 한 개의 서브 앤 발리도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코비치는 스물두 번의 서브 앤 발리 중 스무 개를 포인트로 연결시켰고 네트 포인트도 마흔네 개 중에 서른일곱 개를 포인트로 연결시켰죠. 아마도 조코비치는 메드베데프의 이 롱랠리 작전을 간파하고 샷을 적게 가져가려는 작전을 쓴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코비치가 네트 플레이하는 것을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잘하죠. 근데 이번에 메드베데프의 롱랠리 전략에 맞서서 자신의 모습을 바로 거기에 맞췄습니다. 하지만 메드베데프는 그러지 못했죠. 메드베데프가 네트 플레이를 좀 어색해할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과거 나달과 이천십구 년 삼 대 이로 젖잘싸를 했었을 때 네트 포인트를 칠십사 번을 시도해서 오십 개를 가져갔습니다. 심지어 그때는 서브 앤 발리도 했었죠. 스물아홉 번을 해서 스물두 번을 점수로 연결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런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변화하고 먼저 적응한 조코비치에게 패했죠. 메드베데프가 못했다기보다는 조코비치가 너무 잘했고 본인이 어느 부분에서 강점이 있는지, 상대의 작전이 무엇인지, 이렇게 가다간 어떻게 될 건지, 그러면은 나는 어떠한 승리 공식을 세워가면 될지를 정확하게 세워서 그것으로 승리했습니다. 정말이지 이영 소름 돋습니다. 원래 경기 하다 보면 나 힘들고 너 힘들고 그런 상황에서 이성적 판단을 하기가 어려운데 그게 코칭 스텝의 조언이었던 어떤 거든 간에 자신의 스타일을 그 경기에 맞게 변화시키면서 카멜레온처럼 적응해 나간다는 거 보통 사람은 아닙니다. 그죠잉? 자, 그러면 우리 이벤트 발표 한번 해야겠죠? 저희 이벤트 먼저 우승자 맞히기부터입니다. 총 백오십 명 중에 조코비치를 맞히신 분 칠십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세 분을 뽑았는데요. 클라우드 스트라이프님, 수형 김님, 그리고 쓰리케이케이케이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스코어 맞히기 총 백육십구 분께서 지원해주셨고요. 조코비치가 삼 대 일로 이긴다는데 오십일 명으로 제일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삼 대 영 조코비치 승에 서른다섯 분께서 맞춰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또 세 분을 뽑았는데요. 박지민님, 훅님, 그리고 다봉이님. 심지어 다봉이님은 맞췄다고 대댓글까지 쓰셨는데 랜덤 뽑기에서 뽑히셨네요. 제가 뭐 대댓글 쓰셨다고 뽑아드리려고 한 거 아니었는데 축하드립니다. 댓글에 달아놓은 이메일로 메일 하나 꼭 부탁드립니다. 쿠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올해 그랜드슬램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ATP 파이널도 남아있고요. 아직 유티에스도 한국에 아직 안 왔고 여러 이벤트도 많고 보여드릴 것도 많으니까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테니스를 재미있고 신나고 똑똑하게 즐길 그날을 위해 오늘도 저 테니스 마스터는 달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테니스는 역시 엑스챔스 테니스 마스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ome on!